강미란의 기자 인터뷰가 드디어 세상에 공개됐습니다. 그녀는 단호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죠. 강세리는 제 조카의 자리를 훔친 불륜녀입니다. 언론은 여전히 강세리를 진짜 강재인으로 알고 있고, 강미란은 이제라도 모든 것을 바로잡고 조카 재인에게 사죄하려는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과연 이 고백은 강세리의 가면을 벗겨낼 결정타가 될까요? 지난 회차에서는 사건들이 숨가쁘게 이어졌습니다. 재인과 도윤은 수소문 끝에 결국 강세리의 사주를 받은 홍만수에게 납치된 최자영을 찾아냈습니다. 납치의 이유는 다름 아닌 강규철 회장의 비자금을 찾기 위함이었죠. 궁지에 몰린 강세리의 악행은 이젠 놀랍지도 않을 정도죠. 반면 황기찬은 강세리의 거짓과 악행에 점점 더 분노했고, 재인에게 마음이 가는 상황에 번번이 걸림돌이 되는 강세리를 떼어놓으려 집 비밀번호까지 바꾸는 장면은 극에 달했습니다. 이 와중에 의미심장한 전개도 놓칠 수 없었습니다. 과거 달동네 시절 정윤이가 살던 집에 난 화재로 도윤의 아버지가 사망했던 사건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겁니다. 황나라의 우연한 말에 정호성과 도윤은 모든 내막을 알아차렸습니다. 사건 뒤에는 노숙자의 계략이 숨어 있었고 보험 설계사 김미경과 함께 위장 결혼까지 꾸며 보험금을 가로챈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공소시효가 끝나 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었지만 정호성은 이 점을 파고들며 노숙자에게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호감을 보이는 척하지만 사실은 노숙자의 돈을 빼앗아 복수하려는 속셈이었죠. 이제 노숙자가 손에 쥔 부는 황기찬의 몰락과 더불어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모래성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다가오는 예고편에서는 분위기가 한층 더 뜨거워집니다. 기찬은 세리에게 차갑게 소리 지릅니다. 내 최악의 리스크는 당신이야. 계속되는 악행에 더는 감싸줄 수 없다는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최자영 납치와 디자인 반출까지 이어지는 악행 앞에 황기찬은 두 손 두 발 다 들었겠죠. 강세리는 또다시 벼랑 끝에서 발악합니다. 노숙자를 향해 어머니 아들 황기찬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아느냐? 라며 소리친 겁니다. 김도희 사건을 끌어와 최후의 카드를 꺼내든 듯했지만 이건 단순한 협박이 아니라 그녀 자신을 더욱 위험하게 몰아넣는 최후의 발악으로 보였습니다. 한편 황기찬은 전화기를 부숴버리며 점점 몰려드는 압박 속에서 폭발하고 맙니다. 그 전화는 아마도 언론사에서 걸려온 것이었을 겁니다. 강미란의 인터뷰가 방송을 타면서 기찬 역시 더는 피할 수 없는 상황에 몰리게 된 걸까요? 그러나 그 진실은 단순히 한 사람의 몰락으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드디어 강세리의 악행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스토리추였습니다. 감사합니다.